여러분, 안녕하세요. 예나 언니예요. 오늘은 제가 한국사 공부할 때 만든 야매암기법을 알려드리려고 카메라를 켰어요. 진짜 딱 한 번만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정말 도움될 거예요. 자, 이렇게까지 알려줘도 되나 싶을 정도로 전부 공개하는 암기법 맛집입니다. 들으면서 황당해서라도 더 기억에 잘 남을 거예요. 선사시대부터 일제강점기 전까지가 일 탄, 일제강점기부터 현대사까지가 이 탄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일 번 구석기시대 유적지 연천 전곡리 외우기. 전곡리가 왜 전곡리인 줄 아세요? 아니요. 모비우스 학설에서 유럽, 아프리카, 서아시아에서는 아슐리안형 석기가 나왔지만 동아시아에서는 집게만 나온다고 하면서 우리를 되게 무시했잖아요. 하지만 전곡리에서 집게뿐만 아니라 아슐리안형 주먹도끼까지 전부 다 나와서 전곡리가 된 거예요. 이 번 청동기 벼농사 유적지 중에서 여주 흔암리와 부여 송국리 외우는 법. 요즘도 여주쌀이 흔 하면서 맛있듯이 청동기 때도 여주의 쌀이 흔 했어요. 그래서 청동기 때 벼농사 지은 곳이 여주 흔암리. 그리고 쌀밥을 고기 송송 넣은 국이랑 같이 먹으면 맛있으니까 부여 송국리. 삼 번 철기시대 때는 사람들이 이제 이웃나라끼리 싸움을 많이 하니까 도끼에 눈이 가득 찬 채로 이웃나라 사람들한테 이렇게 말했대요. 널 장독에 넣어버릴 거야. 그래서 철기시대 무덤 양식에 널무덤과 독무덤이 있는 거예요. 사 번 부여 사출도와 부여 특산물 암기법. 부여의 오부족 연맹체는 왕과 왕 밑에 있는 사출도거든요. 그런데 이 사출도 명칭 외우는 방법. 왕이 먹을 스프를 마구저우, 마구 젓는 사람들이라서 마구저우. 그리고 부여 특산물로는 주옥, 모피, 말이 있어요. 이거를 이렇게 한번 생각해보세요. 만약에 구독자 여러분이 겨울에 부여에 놀러갔는데 부여인이 오, 춥지 않으세요? 하면서 아주 주옥 같은 모피와 말을 준 거예요. 그러면 그때부터 부여하면 아주 주옥 같은 모피와 말이 떠오르겠죠? 그래서 주옥, 모피, 말. 이게 바로 부여 특산물. 오 번 고구려는 부여 지배계급 사이의 투쟁에서 쫄았던 주몽이 세운 나라예요. 그래서 쫄보 주몽이 쫄아서 쫄본 지방에서 나라를 세웠다 라고 연상하기. 육 번 동예의 집터 모양이 여자형과 빠큐 모양이거든요. 근데 왜 집터 모양을 이렇게 지었냐면 동예는 씨족 간에 서로 침범하는 걸 너무 싫어해가지고 집터에도 그 마음을 담아서 그 모양으로 만든 거예요. 여자형처럼 어떤 집에서 남의 집으로 사다리 타고 침범하면 빠큐를 날리겠어 라는 뜻이랍니다.
칠 번. 나제동맹은 비리비리한 백제 비유왕과 눌리고 있었던 신라 눌지왕이 체결한 동맹이다. 그래서 비리비리 비유, 눌리고 있던 눌지, 나제동맹. 팔 번. 백제 개로왕은 남진 정책을 하던 고구려 장수왕에게 두드려 맞고서 괴로워, 괴로워, 괴로워 하면서 죽은 왕이에요. 그래서 백제 개로왕. 구 번. 백제 개로왕이 죽고 나서 문주왕이 이렇게 말했어요. 더 이상 문디처럼 죽을 수 없다 하면서 수도를 웅진으로 옮겼어요. 그래서 문주왕. 십 번. 웅진으로 수도를 옮기고 나서 얼마 지나지 않아서 백제 동성왕이 신라의 소지섭 닮은 소지양을 혼자 좋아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결혼해달라고 했어요. 그래서 둘은 결혼 동맹을 맺은 거고 신혼여행을 제주도로 가려고 동성왕이 탐라국까지 복속했어요. 그리고 십일 번. 신라의 왕호 변천. 앞글자 따서 거차이마왕. 왜 거차이마왕일까? 유독 신라 왕들이 거참 이마가 큰 왕이 많구마잉. 그래서 거차이마왕. 십이 번. 신라의 진덕여왕은 정말 진드기처럼 당이랑 친해지려고 당한테 달라붙은 왕이에요. 그래서 진드기, 진드기, 진덕이, 진덕이, 진덕. 진드기를 빨리 말하다 보면 진덕이 되거든요. 그래서 진덕여왕. 심지어 당나라한테 아부 떨려고 당나라를 찬양하는 오원 태평송도 지어서 보냈어요. 십삼 번. 수문제와 수양제 구분하는 방법. 수문제는 수나라의 문제 있는 수문제가 고구려한테 야, 너네 신하나라지? 그러니까 신하나라로서 조공을 해라 라고 문제 있는 발언을 해서 그 말에 열받은 고구려가 요서지방을 선제 공격했어요. 그래서 이 수문제고 일 차 침입 때는, 이 차 침입 때는 군사 양으로 치고 들어온 사람이라서 수양제. 십사 번. 당태종이 고구려에 쳐들어왔을 때 고구려 사람들은 쫄지 않고 당태종한테 너 안 씻어? 안 씻어? 이렇게 조롱을 하면서 싸웠대요. 그래서 이름이 안 씻어? 안 씻어? 안 씻어? 안 씻성 전투가 된 거예요. 십오 번. 통일신라 민정문서에 있는 구 등급과 육 등급 헷갈리면 이렇게 기억해보세요. 옛날에도 집집마다 사람 수는 되게 다양해서 구 등급으로 나눈 거다. 하지만 지금의 우리 세대만큼 오래 살지는 못하기 때문에 평균 수명이 훨씬 짧아서
못하.
구 등급보다 적은 육 등급으로 나눈 것이다.
다음으로 십육 번. 신라사회의 오랜 풍습인 화백회의가 왜 화백회의인지 아세요? 왜냐면 어떤 정책에 대해 귀족들이 만장일치를 해야만 통과가 됐거든요. 즉 만장일치해서 백 점을 받아야 통과가 되니까 화백회의. 다음으로 십칠 번. 흥덕왕의 흥을 멈추게 할 정도로 귀족 사치가 심했던 신라 하대. 신라 하대 때 흥덕왕은 자기가 스스로 흥이 굉장히 많은 사람이었어요. 이름도 그래서 흥덕왕이잖아요. 그런데 이 귀족들 사치가 너무 심하다 보니까 자기가 흥이 많은 사람인데도 사치 금지령을 내린 거예요. 그래서 흥덕왕 하면 사치 금지령. 십팔 번. 발해 무왕은 당나라와 사이가 너무 안 좋았어요. 이걸 기억할 때 무왕의 시호가 무라는 거를 기억해보세요. 무는 전쟁, 무술 이런 뜻이기 때문에 당나라에 굉장히 고분고분하지가 않았답니다. 이름도 그래서 무왕의 이름도 대무예였어요. 만약에 기출 지문에 이렇게 나온다고 생각해보세요. 발해는 장문휴의 수군으로 당의 산동지방의 등주를 먼저 공격하게 하였다 라고 나와 있으면 무조건 무왕이에요. 이런 용감한 행동을 당한테 할 수 있는 사람은 싸움 잘하는 무왕밖에 없거든요.
네.
그리고 십구 번. 반대로 발해 문왕 있죠. 문왕은 당나라랑 사이가 정말 좋았어요. 왜? 시호가 문이었으니까. 시호가 문인 만큼 싸움보다는 평화를 되게 좋아해. 그래서 싸울 상황이 생기면 흠흠 하면서 싸움을 피했어요. 그래서 이름도 대흠무예요. 이십 번. 이십 번. 왜의 쇼토쿠 태자 스승, 승려가 두 명 있었거든요. 고구려 혜자와 백제 혜총. 그런데 왜 하필 이 두 명일까? 고구려 혜자는 워낙 성격이 혜자스러워가지고 남한테 가르쳐주는 걸 너무 좋아해서 일본 태자한테까지 가르쳐준 거고, 백제 혜총은 사실 일본 태자를 별로 안 좋아했어요. 싫어했지만 가르쳐주면서 일단 친해진 다음에 나중에 새총으로 태자를 이렇게 쏴버리려고 스승이 돼준 거예요. 다음으로 이십일 통일신라 시대의 승려인 의상의 화엄사상 있죠? 이거를 기억할 때 화내지마 엄마의 줄임말이라고 생각할 것. 의상은 일즉다 다즉일 사상이라고 해서 하나가 곧 많음이고 많음이 곧 하나라고 했어요. 이거를 엄마를 떠올리면서 연상하는 거예요. 엄마가 나한테 한 번만 짜증을 내도 내가 여러 번 스트레스를 받으니까 곧 여러 번 짜증내는 것과 같고, 엄마가 나한테 여러 번 짜증을 내면 그 여러 번의 짜증이 뭉쳐져가지고 내가 완전 큰 하나의 스트레스를 받으니까 하나인 것과 같다. 그러니까 화내지마 엄마. 화엄사상 일즉다 다즉일. 다음으로 이십이 번. 고구려와 백제의 초기 무덤 양식이었던 돌무지 무덤. 이 이름의 뜻은 화강암인 돌을 무지무지 많이 쌓아 올린 무덤이라서 돌무지 무덤. 돌을 무지무지 많이 쌓아 올린 무덤이라서 돌무지 무덤.
이십삼 번. 발해 문왕의 장녀 정혜공주는 장녀라서 평소에 맛있는 음식을 엄청 많이 먹었어요. 그러다 보니 육덕지게 살이 찐 거예요. 그래서 정혜공주 묘지가 육정산에 있는 거예요. 이십사 번. 고려 태조가 시행한 정책 중에 기인제도 있죠. 기인제도는 이름에 인이 들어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인질제도, 인질제도였어요. 지방 호족 세력의 자녀를 인질로 삼아서 개경에 머물도록 한 제도였거든요. 그래서 기인제도 이름 보고 인, 인질 이렇게 떠올리세요. 이십오 번. 고려 광종의 광이 있죠. 이거는 이거를 미칠 광이라고 생각해보세요. 고려 광종은 미칠 광이 이름에 있었기 때문에 왕권을 미친 듯이 강화시킨 왕이다 라고 기억하기. 이십육 번. 묘청의 난, 난때 묘청 세력이 연호를 천개로 정한 이유가 뭐였을까? 천개를 하늘의 개다, 하늘의 멍멍이다 라고 한번 생각해보세요. 묘청 세력은 명분을 얻기 위해서 자기들이 하늘에서 내려온 멍멍이 집단이다 라고 했답니다. 그래서 자기네들 군사 이름도 천견충의군이라고 지은 거예요. 하늘에서 내려온 멍멍이처럼 충성스러운 군대다 라고 기억해보세요. 이십칠 번. 최우가 설치한 정방과 서방 구분하기. 정방은 정식으로 관리의 인사권을 쥐고 있었던 모든 관직 인사 행정기구고, 서방은 행정 실무 잘하는 문신이나 사대부들한테 서방님 이렇게 말하면서 이렇게 치켜세워주면서 문관들만 등용하는 문인 수기기구, 문인 당직기구였다는 거 구별해서 기억해주세요. 다음으로 이십팔 번. 삼별초가 항쟁할 때 강화도와 진도에서 지휘한 지휘관은 배를 운전할 때 중요한 손 역할을 했던 배 운전을 잘하는 배중손이고, 제주도에서 지휘한 지휘관은 제주도의 통사정을 잘 알고 있어야 하기 때문에 제주도의 통사정을 잘 알고 있던 김통정이었다. 이십구 번. 원간섭기 때 중요한 충 시리즈 왕 순서 외우는 법. 렬선, 숙회, 목정. 충렬왕, 충선왕, 충숙왕, 충혜왕, 충목왕, 충정왕 이 여섯 명의 왕을 렬선, 숙회, 목정 요렇게 외우세요. 렬, 열렬하게 좋아한 학교 선, 배와 문어, 숙회, 숙회, 숙회를 목정, 목자, 숙회를 먹자. 다음으로 삼십 번. 고려 전식과 이름 스토리로 지어서 외우기.
먼저 광종에 비해서 왕권이 약하고 비실비실했던 경종이 처음으로 전시과를 만들었어요. 처음 시작했다는 뜻에서 시정전시과. 하지만 처음으로 시행하다 보니까 제도적으로 너무 미비한 점이 많았던 거예요. 그래서 전현직 관리한테 모두한테 주고 관품, 인품을 다 고려해서 줬다라는 한계가 있다는 점. 어쨌든 처음 시작했으니까 시정전시과. 그리고 세월이 좀 흐르고 나서 고려시대 때 있었던 어떤 깡패가 목종한테 이런 거예요. 야, 전시과 개정 안 하면 네 목 날아갈 거다 라고 협박을 한 거예요. 그래서 목 날아갈까봐 급하게 개정한 게 개정전시과. 이때는 가장 문제였던 인품을 빼버렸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문종 때는 현직 명단에 올라와 있는 사람들한테만 주는 걸로 바꿨어요. 현직 명단, 즉 글씨 문으로 적힌 사람들만 주는 전시과. 그래서 경정 전시과. 삼십일 번. 고려 후기에 이암이 소개한 원의 농상집요. 이 농상집요 책 이름이 왜 농상집요냐면 원나라가 집요하게 자기네 나라 농사법 강요한 책이라서. 그래서 우리나라 풍토랑은 별로 잘 안 맞았어요. 삼십이 번. 고려시대 국제무역항 벽란도 암기하는 방법. 고려라는 나라는 정말 매력적인 나라면서도 가끔 이해할 수 없는 면도 있어요. 그래서 왠지 벽이 느껴지는 나라다. 그래서 고려시대 국제무역항은 벽란도. 삼십삼 번. 무신집권기 때 활약했던 대표적인 승려 중에 지눌. 지눌이 이끌었던 수선사 결사 운동은 스님의 마음을 수선하자는 운동이다. 그래서 수선사 결사 운동이다 라고 기억하기. 지눌이 이렇게 말했다고 생각해보세요. 야, 승려들아, 우리는 요즘 승려답지 못해 속세의 이익에만 찾는데 정신이 팔려있잖아. 비싼 옷, 비싼 음식, 그런 거 탐하는 거 옳지 않아. 옳지 않아. 그러니까 지금부터라도 마음을 수선하자. 마음을 수선하고 덕을 닦자. 다시 스님답게 독경하고 노동하자. 그래서 수선사 결사운동. 그리고 삼십사 번. 고려시대의 금속활자 간행물인 직지심체요절. 이게 지금 어딘지 아세요, 여러분? 프랑스에 있어요. 그런데 프랑스가 병인양요 때 약탈해간 외규장각 도서가 있거든요. 그거랑 구별해서 외우셔야 돼요. 같은 프랑스지만 직지심체요절은 약탈한 게 아니라 우리가 직접 한 거예요. 그래서 직지심체요절. 삼십오 번. 고려 후기 석탑 중 유명한 경천사지 십 층 석탑. 이렇게 한번 생각해보세요. 원나라에 이름이 경으로 끝나는 착한, 착한 건축가가 멋진 석탑을 만든 거예요. 그래서 그걸 본 고려 사람이 어? 경씨가 만든 그 석탑을 따라해서 만들었는데 경씨가 그걸 알게 된 후에 어 괜찮아, 나 따라해서 만들었어? 괜찮아 하고 이해해 준 거예요. 그래서 이때 고려 사람들이 하는 말, 경! 경이 당신 천사지! 이렇게 아름다운 석탑을 따라하는 걸 허락해주다니. 그래서 경천사지 석탑.
경천사지 석탑은 원나라 경이라는 사람 경씨의 석탑을 따라서 만든 대리석 석탑이다. 삼십육 번. 세조가 즉위했던 사건인 계유정난 외울 때 계유, 계유를 이걸로 연결해보세요. 계, 략을 일으켜서 단종을 쫓아내고 왕이 될래 유. 그래서 계유정난. 삼십칠 번. 사화 중에 제일 중요한 사화 네 개 있죠. 그거 외울 때 앞글자 따서 무갑기을로 외워보세요. 무쇠로 된 갑옷을 입고 훈구 옆을 기웃기웃 거리다가 사림들이 을씨년스럽게 죽었구나. 이 노래를 떠올리세요. 그리고 네 가지 사화에 얽힌 그 사연을 떠올릴 때 일 번 무오사화. 연산군이 조의제문 보고 열받아서 무오라? 감히 우리 할아버지 세조를 욕해? 하고 열받아서 일어난 사건이 무오사화.
뭐라?
그리고 이 번 갑자사화. 연산군이 갑자기 자기 엄마 사건 복수한 사건이라서 갑자사화. 그리고 삼 번 기묘사화. 중종이 나뭇잎 보고서 중종이 나뭇잎을 보고 이거 참 기묘한 일일세. 나뭇잎에 조씨가 왕이 되려고 한다고 적혀있다니! 라고 말하면서 일어난 사건이 기묘사화. 그리고 사 번 을사사화는 명종 때 문정왕후 세력 소윤이 대윤을 을씨년스럽게 사약 주고 몰아낸 사건이라고 생각해보세요. 그래서 을씨년스럽게 사약, 을사사화. 악. <laughs> 삼십팔 번 예송논쟁의 이름 외우기. 기해예송이랑 갑인예송 이렇게 두 가지가 있잖아요. 이거에 앞글자 따면 기갑이거든요. 기갑. 저는 서인보다는 남인을 더 좋아해가지고 이렇게 기억했어요. 하, 일 차 때는 서인들이 하도 나대는 게 귀여워서 기, 귀여워가지고 남인이 져줬지만 이 차 논쟁 때는 진짜 갑이었기 때문에 남인이 이겼다. 져줄래야 져줄 수가 없었다. 다음으로 삼십구 번. 조선 전기 농서인 농사 직설. 이거는 조선 농부들에게 직설적으로 경험을 물어봐서 탄생한 책이다. 더 이상 중국 농서에만 의존할 수 없다. 직설적으로 조선 농부들에게 실제 경험을 물어보자 라고 해서 진짜로 물어보고 조선 풍토에 맞게 농법을 적다 보니까 탄생한 책이 농사직설이에요. 농사직설하면 뭐다? 직설적으로 물어본 책이다. 다음으로 사십 번. 고려시대 땐 전시과이고 조선시대 때는 과전법이잖아요. 과전법은 과하지 않게 전지의 수조권만 줘서 과전법이에요. 이 두 개를 비교해서 기억해주세요. 과전법은 뭐다? 과하지 않게 전지 수조권만. 그래서 과전법. 다음으로 사십일 번. 세조 때 직전법은 현직 관리에게만 수조권을 준 법이에요. 그래서 직전법.
사십이 번 세종 때 간행한 향약 재생 집성법 책 외우는 방법. 세종은 당뇨가 심했어요. 그래서 세종을 좋아하는 신하들이 임금의 당뇨를 고쳐보려고 남의 나라 약초 말고 우리나라에서 자라는 약초인 향약을 집대성해서 만든 책이다.
책이다.
사십삼 번 조선 성리학을 발전시켰던 이이와 이황이 썼던 책 이름 구별해서 외우는 법. 이이는 신하가 군주에게 집요하게 성리학을 가르쳐야 한다고 주장했기 때문에 성학집요. 반대로 이황은 열 개의 도표를 그려줄 테니까 군주 보고 알아서 깨우치라고 했기 때문에 성학 십도예요. 열 개의 도표가 십 도예요. 그리고 사십사 번 성종 때 편찬된 악학궤범. 성종은 문물정비에 관심이 많은 왕이었어요. 그래서 음악의 원리나 악기 등에 대해서도 총정리를 하고 싶어서 신하들한테 악을 쓰면서 음악에 대해서 정리하라고 시켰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만들어진 음악서가 바로 악학궤범이에요. 다음 사십오 번 영조의 균역법이 균역법인 이유는 군역을 균등하게 하자라는 취지에서 만들었기 때문에 균역법. 영조가 시행했던 균역법은 땅 많은 지주한테 결작을 거둠으로써 조금이나마 농민들의 군역 부담을 덜어주기 위한 거였거든요. 즉 군역을 균등하게 하는 게 목적이었어요. 그래서 균역법. 사십육 번 외교하는 자리에 동문이 만약에 앉아있다면 휘파람 불듯이 술술술 외교가 잘 풀리겠죠? 그래서 정조 때 편찬한 외교문서집 이름이 동문희고인 거예요. 동문이 있으면 휘파람 불듯이 술술술술 외교가 잘 풀린다. 그래서 외교문서집 이름이 동문희고. 사십칠 번 영정법은 왜 영정법이냐면 인조가 토지에 부과하는 세금인 전세를 얼마나 걷어야 할지를 영원히 정해준 법이다. 그래서 영정법. 백성들의 전세 얼마 거둘지 영원히 내가 정해줄게. 풍년 흉년 상관없이 토지 일 결당 사 두에서 육 두만 내라잉. 그래서 영정법. 그 다음에 사십팔 번 대동법은 선한 마음으로 은혜를 베풀어주는 선혜청에서 관리했다 라고 기억하기. 대동법 자체가 방납으로 인한 폐단을 고치고 농민의 부담을 줄여주려는 선한 마음에서 실시한 제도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선한 마음으로 은혜를 베풀어주는 선혜청에서 관리했어요. 다음으로 사십구 번 조선 후기 지대 중에 타조법. 이거는 지주랑 나랑 수확물 반띵하는 방법이다. 왜 타조법이 반띵이지? 동물의 타조를 떠올려보세요. 타조는 몸통이랑 머리가 반반이잖아요. 거의 이등신이잖아요. 그러니까 반띵이다 라고 생각하기. 오십 번 이익이 왜 패전론을 주장한지 아세요? 이익은 그 이름에 힌트가 있어요. 이름처럼 과한 이익을 경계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이에요.
이익은 그 당시 문벌 가문 사람들한테 이렇게 말했어요. 야, 너희들 왜 상평통보를 안 쓰고 창고에 쌓아놓기만 하니? 왜 너네 이익에만 미쳐있니? 이럴 바엔 화폐 없애자! 없애자! 다음으로 오십일 번. 홍경래의 난. 홍경래의 난 연도 일팔일일 외우는 방법. 홍경래의 난에 참가했던 사람이 이렇게 말했다고 생각해보세요. 어, 십팔! 십팔 이거 욕이에요? 십팔! 평안도 사람을 왜 이렇게 차별하냐? 서북이는 서러워서 일을 일도 못 해먹겠네. 일을 하나도 못 해먹겠네. 차별하니까. 그래서 일팔일일 년. 그리고 임술농민봉기 일팔육이 년도 외우는 법. 임술농민봉기에 참가했던 농민이 이렇게 말했다고 생각해보세요. 아, 십팔! 왜 자꾸 우리를 이렇게 수탈하냐? 아주 욕이 나오네. 육이 나오네. 육이, 욕이 나오네. 일팔육이. 다음 오십이 번. 조선 후기에 있었던 호랑 논쟁에서 호론은 왜 호론이냐면 호, 호, 호랑캐를 싫어하던 집단. 호, 오랑캐, 호랑캐, 오랑캐를 싫어하던 집단이라서. 다음으로 오십삼 번. 조선 후기 실학자 유형원이 쓴 반계수록책, 이 책 이름 외우는 방법. 균등하게 토지를 나눠주자고 유형원이 주장을 했거든요. 근데 그 대신에 토지를 신분에 따라 다르게 분배하자라고 했어요. 그래서 균등하게 나눠주자 균전론이지만 신분에 따라 다르게 나눠주자, 관리는 한 개 다 주고 농민은 반 개만 줘라고 했다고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관리한테는 한 개 다 주고 농민한테는 관리보다 더 적게 반 개만 주자. 그래서 반계수록. 오십사 번. 병인양요랑 신미양요랑 둘 다 강화도에서 일어났잖아요. 그런데 병인양요 때는 한성근, 양원수 장군이 물리쳤어요. 어재연 장군은 그때 싸우지 못했기 때문에 굉장히 아쉬워했어요. 그래서 신미양요 때 이렇게 말했답니다. 병인양요 때 내가 싸우지 못했던 어제의 치욕을 신미양요 때 갚고 말겠어. 그래서 어재연이다. 다음으로 오십삼, 아, 다음으로 오십오 번. 조선 후기 실학자 이중환의 택리지는 사람이 살만한 곳이 어딘지 대신 선택하고 추천해주는 책이다. 그래서 택리지. 오십육 번. 제물포 조약은 임오군란 후에 일본에 재물을 물어준 조약이다. 그래서 제물포 조약. 오십칠 번. 갑신정변의 결과로 체결한 텐진 조약 있죠. 이 이름이 왜 텐진인지 아세요? 왜냐면 열까지 세면 열이 ten이잖아요. ten까지 세면 청이랑 일본이 동시에 우리 철수하자라고 해서 텐진 조약이 된 거예요.
우리가 친구끼리 싸우다가 서로 머리채를 잡잖아요. 그러면은 야 놔라 놔라 손 놔라 이렇게 말을 하잖아요. 그리고 서로 먼저 놓으라고 막 실랑이 하다가 결국에는 야 하나 둘 셋 하면 동시에 손 놓자 라고 하잖아요. 그것처럼 일본이랑 청도 야 우리 텐까지 세고 열까지 세고 동시에 놓, 놓자 이렇게 하듯이 동시에 철수하기로 한 조약이라서 텐진 조약. 다음으로 오십팔 번 경인선 부설연도 일팔구구. 왜 하필 일팔구구 년인 줄 아세요? 은하철도 구구구 이걸 떠올려보세요. 구독자 여러분 혹시 은하철도 구구구라는 만화 아시나요? 일본 철도회사가 은하철도 구구구 이 만화를 보고서 감명을 받아가지고 자극을 받고 일팔구구 년에 최초로 우리나라에다가 철도를 건설을 한 거예요. 반면에 일본 말고 우리나라 회사였던 한성전기회사는 천팔백구십구 년 같은 연도에 서대문에서 청량리까지 연결되어 있는 전차 노선을 개통했답니다. 우리나라 회사는 철도 아니고 전차를 개통했다는 거 기억해주세요. 다음으로 오십구 번 철도 개통 순서 외우는 법. 인부의원, 이 네 글자로 기억해주세요. 인부의원이 뭔지 아세요? 인부의 소원. 철도에서 일하던 인부의 소원이 뭐였겠어요? 철도가 빨리 개통되는 거였답니다. 그래야 좀 쉴 수 있으니까. 그래서 인부의원으로 외워주세요. 경인선 천팔백구십구 년, 다음으로 경부선 천구백오 년, 다음으로 경의선 천구백육 년, 다음으로 경원선 천구백십사 년 순서예요. 다음으로 육십 번 천구백구 년 자혜의원. 자혜의원 간호사 너무 예뻐서 자꾸 생각나. 그래서 천구백구 년, 자꾸 할 때 구, 이게 구라서 천구백구 년. 육십일 번 신문지법이 왜 천구백칠 년에 제정이 됐냐면 신문지를 칠법이라서 그래요. 신문지 칠법. 그래서 천구백칠 년. 왜냐면 이 신문지법 자체가 일본이 우리나라 애국신문 탄압하고 통제하려고 만든 법이잖아요. 그러니까 신문지를 때리는, 때리는 법. 신문지 칠법. 와, 이제 오늘 영상 끝났습니다. 끝까지 봐주시다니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지겨우셨을 텐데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저도 지겨웠어요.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의 행복이 곧 저의 행복인 거 아시죠?
거짓말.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laughs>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와! 와! 들어올 땐 마음대로지만 나갈 땐 구독이란다. 아시죠? 혹시 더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바로 새 영상으로 만들어서 올립니다. 여러분 오늘도 힘내세요. 아자 아자 화이팅! 안녕!